혹시 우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제가 가다가 정지 그러면 사람이 튀어나왔다 가상하고 바로 쓰세요.
네. 아, 네네네네.
내가 다 보면서 할 테니까. 자, 여기서 우회전.
잠깐만요.
네.
여기서도 켜야 되죠.
네네네네. 이런 데서 더 잘 켜야 돼요.
네. 아, 너무 천천히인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뭐 여기서 얼마나 빨리 가겠어. 정지!
아이고.
이렇게 박으면 쳤다, 사람.
아, 그래요?
꽉 밟아야지.
아,
사람이 뭐가 튀어나왔는데 갑자기 팍 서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해도 돼요? 아, 네네네네네네.
아니, 자, 내가 아까 가정한다 그랬지. 사람이 튀어나왔어.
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바로, 아, 끼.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연습을 안 하면 그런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빨리 못 밟는 거야.
네. 네.
그렇지. 좌우 잘 살피고. 정지.
어, 빛도 좀 드리자.
지금도 팍 못 밟아요? 다시. <laughs> 아니, 발에 힘이 셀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아니, 이게 자꾸 팍 밟으면 안 된다는 그게 있어가지고.
왜 안 된다고 생각해?
네?
왜 안 된다고 생각해?
아, 운전할 때 항상 이거를 부드럽게 해야 되고 자꾸 신경 써가지고.
아, 위험한 상황에도 우리가 풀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있어요.
네. 그건 아니죠. 네.
진짜 위험하면 그냥 세게 밟아야 돼.
아,
한번 그냥 지금 연습을 해볼게.
네.
자, 이제 밟아봐요. 세게.
지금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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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서야 된다고.
오, 어, 네.
그래야 바로 앞에 딱 서버리지.
어,
출발. 만약에 꼬마애들 튀어나오면 이렇게 서야 돼요, 빨리.
아, 네.
그리고 이것도 연습을 해야 되는 게, 이러다가 잘못해가지고 엑셀을 밟는 경우가 많아.
네네. 아,
빨리 브레이크로 빨리 이게 순발력이 늦어서.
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나도 연습을 좀 해야 돼.